안녕하세요. 라이프 매거진의 우예하입니다. 여러분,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육십 년 전통의 명문사학 인하대학교입니다. 인하대학교는 졸업생들의 높은 취업률로도 유명한데요. 최근에는 그 취업률이 더 높아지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그 비법이 궁금하시다고요? 저를 따라오세요.
수많은 대한민국의 리더를 배출한 글로벌 명문 사학 인하대학교. 국내 천대 기업 씨이오 중 인하대 출신은 여섯 번째로 많고 우리나라 아이티 기업들은 국내 최우수 대학으로 인하대학교를 꼽는다. 이처럼 실력과 내공을 제대로 갖춘 이곳. 하지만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더 큰 비전을 꿈꾸고 있다고 해서 우리 리포터가 직접 찾아가 봤다.
안녕하세요. 네, 이곳이요, 인하대학교의 높은 취업률과 관련이 있다는 링크 사업단이라고 하는데, 링크 무슨 뜻이에요?
네, 링크하면은 영어로 뭐 연결한다 그런 의미가 딱 떠오르시죠?
네.
그런데 이것은 새로운 용어입니다. 영어로 돼 있는데 엘아이엔씨의 약자고요.
네.
어, 산학협력을 하는 건데요. 파트너가 있으니까 대학과 산업의, 산업에 협력을 하는 중에서 제일 잘 어, 하는, 리딩하는 그런 곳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영어로 말씀드리면 어, Leaders, Industry, University, Cooperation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럼 링크 사업단이 하는 일은 어떤 것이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지만 두 가지만 말씀드리면 저희들이 이제 산학협력을 하는데요. 산과 학이 이제 협력을 한다 그러는데 파트너가 있죠. 그래서 어, 특히 인천 지역에 있는 중소기업을 저희들이 많이 도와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정부의 정책도 그렇고요. 그런데 그중에서 대표적인 것이 중소기업이 필요한 기술이 있습니다. 아, 저희 대학이 공과대학이 강하고요. 엔지니어링이 아주 강한 곳이거든요. 그래서 기업이 필요로 하는 그런 기술도 제공하고 또 지도도 하고 이런 것이 이제 한 파트고요. 또 하나는 어, 기업이 필요한 게 또 인재거든요. 꼭 필요한 어, 인재를 좀 찾고 싶은데 이게 잘 안 맞습니다. 정부 용어로 이게 mismatch라고 하거든요. 잘 안 맞는 걸. 그래서 저희는 어, 기업이 원하는 인재를 우리 학생들의 니즈와 잘 맞춰주는, 그래서 방학에 인턴도 해보고 또 현장 실습도 해보고 또 수업 중에도 그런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도 거치면서 잘 맞춰가서 어, 지역에 있는 중소기업에 인재를 공급하는, 잘 맞는 인재를 공급하는 그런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인하대학교 링크 사업단은 지역과 대학 그리고 기업을 아우르는 확신과 공감을 바탕으로 다양한 노력을 해왔다. 이천십이 년 열린 인하대학교 기술경영 경진대회는 기업이 현장에서 직면하고 있는 애로사항을 인하대 교수진과 학생들이 기업과 함께 팀을 구성해 해결책을 제시하는 뜻깊은 행사였다. 또한 같은 해에 개최된 인천 테크 페스티벌 행사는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와 대학생이 서로의 비전과 경험을 공유하고 소통하는 축제의 장이었다. 특히 지역 유망 중소기업들과 교수들의 모임인 랩 네트워크의 연구계획 발표는 앞으로 산학협력이 나아가야 할 비전을 제시해 주었다.
네, 지금 제 옆에 링크 사업단의 창업 전담 교수님 모셔봤는데요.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네, 교수님. 인하대학교 학생들에게 취창업을 제공을 하셨잖아요.
네,
어, 어떤 교육의 장점이 있을까요?
네. 저희는 어, 취업과 창업에 관심 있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그들이 기업가 정신을 함양할 수 있게끔 어, 그런 교육을 좀 중점 두고 있고요. 그리고 창업 아이템 발굴부터 창업까지 어, 할 수 있는 그런 일련의 과, 과정을 학생들이 경험할 수 있는 어, 그런 교육 과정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제 옆에는 링크 사업단을 통해서 창업하신 분이 계신데요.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링크 사업단을 통해서 창업하셨잖아요.
네네.
어떤 창업하고 계세요?
저는 폐현수막을 그 기능성 섬유로 바꾸어서 다양한 패션 제품이나 구두를 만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인하대학교 링크 사업단을 통해서 창업하셨는데 어떤 점이 가장 좋으셨어요?
제가 창업을 하다 보니까 많은 질문들이 많이 생기는데 그런 것들을 항상 자문이라든지 항상 열어주고 계시고요. 또 특히나 작년에 테크 페스티벌 같은 경우 그 테크 페스티벌은 그 창업의 분위기를 조성하고 다양한 그 창업의 역량들을 많이 강화시켜주는 한 축제인데요. 그 테크 페스티벌을 학생 창업자들이 다양한 아이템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실질적으로 마케팅 해주시고 그리고 행사 전반적인 기획을 다 진행하게 해줌으로써 더욱더 실질적으로 창업에 도움이 되게끔 진행을 해주고 계십니다.
네, 제가 또 한 분 모셔봤는데요. 이번에는 링크 사업단과 연계된 벤처기업 대표님 모셔봤습니다.
아, 저희는 그 작년에 그 인하대 벤처관에 입주를 한 업체입니다. 그 신규 업체인데 그, 벤- 그 링크 사업단과 연계를 해서 많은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많은 성과를 거두고 있는 그런 한 업체입니다.
어, 벤처기업 그리고 링크 사업단 둘 다 윈윈하는 전략 같은데요.
예, 맞습니다.
네, 그럼 어떻게 구체적으로 지금 도움을 받고 계신 건가요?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데 뭐 요약하자면 어, 첫 번째로는 그 모든 벤처 업체들이 갖고 있는 공통적인 어려움이 그 인재 확보입니다. 근데 인재 확보가 전혀 외부에서는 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인하대 출신 대학생이면 굉장히 괜찮은 퀄리티의 어, 인재인데 그런 공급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데 저희가 입주해서 링크 사업단에서 어, 육성된 그런 어느 정도 검증된 인원들을 저희한테 보내주면 바로 실무에 투입이 돼서 바로 성과를 낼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현재 저희가 작년에 한 명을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현재 열두 명까지 확장이 된 굉장히 윈윈 할 수 있는 그런 많은 부분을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인하대학교 링크 사업단은 인하가족기업을 대상으로 각종 교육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 실무에 필요한 장비 교육, 직무 교육 등을 통해 기업 인재 육성에 기여하는 것은 물론 외국인 재직자들을 위한 한국어 교육도 무상으로 실시해 큰 호응을 얻었다. 인하대학교 링크 사업의 주요 목표 중 하나는 산학협력을 통해 대학 교육 시스템을 개선하고 취업률을 높여 지역 산업 성장을 견인해 나가는 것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말씀 중에 정말 죄송한데요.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아, 지금 방학 전에 약간 시간이 좀 남아서 저희가 이제 사 학년으로 대부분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이렇게 취업에 대한 상담을 교수님께 의뢰를 해서 저희가 이렇게 상담을 받고 있었습니다.
어, 이런 상담을 해보니까 어떠세요?
일단 저희가 뭐 몰랐던 부분에 대해서 교수님께서 알려주신 부분도 있고, 그다음에 저희가 또 고민 상담이나 뭐 그런 기타 어려운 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이렇게 문의를 드려서 교수님께서 이렇게 잘 답변해 주시고 설명을 들어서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대학 체제를 친산학협력적으로 개편하고 산학협력 중점 교수진을 확대 위촉할 계획이다. 또한 창조적 인재 양성을 위해 학생들의 창업을 지원하고 현장 맞춤형 교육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방침이라고 하니 인하대학교의 취업률이 전국 대학 일 위를 차지할 날이 멀지 않아 보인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제가 듣기로는 교수님께서 산학협력 중점 교수님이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링크 사업단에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신 거예요?
어, 산학협력 중점 교수는 어, 산업체와 기업 간의 산학협력을 활성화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에, 그래서 저희들이 산업체에 근무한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어, 학생들에게 산업체에서 필요한 그런 사항들을 어, 설명해주고 또 기업들이 또 필요한 애로사항들을 학생들과 같이 연구하고 그 다음에 학생들에게 또 그렇게 같이 애로사항을 해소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링크 사업단 정말 다양한 노력을 하는 것 같은데요. 링크 사업단이 대한민국 경제를 이끌어 나갈 중심이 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화이팅 한번 외치고 마쳐볼까요?
아, 좋습니다. 네.
네, 인하대학교 링크 사업단 화이팅!
화이팅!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을 문화올림픽으로 만드는 데 큰 축으로 작용될 것이라 믿는 이천십삼 평창 비엔날레. 오는 칠월 이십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 평창 알펜시아 리조트 전역과 동해망상 앙바 엑스포 전시장에서 사십이 일간 개최된다.
세계 각지에서 열리는 비엔날레만 약 이백여 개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비슷비슷한 내용과 형태들이 참 많겠죠. 그런데 이에 반해서 이 기존의 비엔날레 관행을 뒤엎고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겠다며 등장한 대한민국의 비엔날레가 있습니다. 바로 이천십삼 평창 비엔날레입니다.
이천십삼 평창 비엔날레의 주제는 지구 하모니, 평화, 인간, 환경이라는 세 가지 키워드를 통해 사람과 사람 간의 균형점, 사람과 자연 사이의 균형점을 찾고 변화의 시작이 되는 하나의 단결된 울림을 세계에 전달하기 위해 개최된다.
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이천십삼 평창 비엔날레 제일 회 강원국제미술전람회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어, 많은 작품들 속에 이렇게 비까지 내리니까 어, 제 감성까지 촉촉히 적셔지는 것 같은데요. 오늘 작품 소개도 드릴 겸 감독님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감독님.
예, 안녕하세요.
네, 감독님.
예.
오늘 전람회 어떤 전람회인가요?
평창 비엔날레는 이공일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의 문화 행사로 열리는 그런 대규모 미술 행사입니다. 그래서, 어, 칠월 이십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 알펜시아 일원에서, 어, 조각하고 설치 중심으로, 어, 전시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같은 기간에 동해 망상에 앙바 엑스포 전시관이 있습니다. 예, 거기서는 미디어 아트 중심으로, 어, 전시가 진행됩니다.
많은 작가님들이 참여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예, 예.
어떤 작가님들이 참여하셨나요?
어, 국내의 중견 작가 여러분들하고 그다음에, 어, 요번에 우리가 국민 공모전이 있습니다. 국민 공모전을 통해서 한 신인 사십 명 정도, 그리고 미디어 아트 작가하고 그다음에 미디어 퍼포먼스 작가들, 이렇게 여러분이 요번에 초빙이 돼서 전체가 한 백삼십여 명 정도 됩니다.
리조트 구역에는 대지미술과 입체화 설치, 평면 작품을 전시했다. 정형화된 갤러리 전시를 지양하고 리조트와 레저 생활 공간을 주 전시 공간으로 설정한 것이다.
여러분, 지금 보이시나요? 어, 스키 슬로프를 가득 메운 곳이 바로 작품들입니다. 어, 아름다운 꽃과 어울려지니까 정말 기가 막히게 예술입니다. 어, 이 초록 대지가 캔버스가 된 것 같습니다.
사람에게 가장 좋은 에너지가 생성될 수 있다는 해발 칠백 미터 고지에 위치해 있는 휴식의 공간에서 쉽고 재미있는 비엔날레 작품을 만난다면 그 휴식은 배가 될 것이다.
이번 평창 비엔날레에 전시될 작품을 만든 작가들은 개인과 그룹 포함해서 심포지엄 작가 스무 명, 알펜시아 초대 작가 스물여덟 명, 미디어 아트 초대 작가 마흔여섯 팀 등 모두 백삼십 명의 작가가 선정됐다. 신진 작가를 발굴하고 incubating하는 평창 비엔날레 초대 작가전과 심포지엄 참여 작가 중 신진 작가 비율은 팔십 퍼센트 이상이다.
전람회에 참여하신 데 계기가 있으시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참여하게 된 계기는 제가 저 국민 공모에 냈어요.
네. 예.
예, 예. 개인적으로는 뭐 제가 아주 인지도가 낮아서 그런지 초대가 안 와가지고 예, 한번 국민 공모에 내보자 했는데 다행히 초청해 주셔가지고 예, 작품을 보여줄 수 있는 계기가 됐죠. 저는 이제 주로 어, 실내 공간에서 잘 준비된 조명이라든지 그런 곳에서 주로 어, 전시를 했었는데요. 와보니까 이제 또 현장이 아, 조금 생소해가지고 약간 당황스럽긴 하지만은 뭐 이 산 좋고 물 좋고 예, 인심 좋은 어, 이 강원도 쪽에 이런 자연 환경하고 또 잘 또 협력해서 이렇게 좋은 뭐 표현, 이미지 표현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습니다.
잠재되어 있는 수많은 작가들, 기존 비엔날레나 화랑 화단에서 관심받지 못했던 작가들을 발굴해내 평창 비엔날레를 통해 새롭게 드러내고자 하는 의미다. 신진 작가를 발굴한다는 취지는 비엔날레 작품 모집 공고를 국민 공모라는 이름으로 진행한 점에서도 드러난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지금 이 작품 이렇게 설치하는 거 봤는데요.
네, 네.
너무 멋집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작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그 아름다움에, 아름다움이 소멸해가는 그런 과정을 그, 이렇게 만든 거거든요.
음.
그게 물방울처럼 마치 사라지는 뭐 이런 거에 대한 걸로 작업을 예, 했어요.
어, 뭔가 또 감성에 젖었는데.
예, 그래서 마치 이게 사라지.
<laughs>
지난 유월 한 달간 지구 하모니를 주제로 입체, 설치, 미디어 작품 공모를 진행하여 미술 전공자뿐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게 했다. 이에 일 차 심의에 서른두 명 작가의 작품 서른다섯 점이 통과됐다. 서른두 명의 작가는 모두 비엔날레 초대 작가로 초빙된다. 심포지엄과 국민 공모전을 통해 매입하는 신진 작가의 우수한 작품을 보관, 전시하는 일종의 미술은행으로 아트뱅크라는 제도가 생긴다. 아트뱅크에 보관되는 작품은 비엔날레 이후에도 동계올림픽 지구에 상설 전시될 예정이며 올림픽 종료 후에도 알펜시아 및 횡계지구에 전시함으로써 대관령지대를 문화예술인의 residency 스튜디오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할 예정이다.
작품은 조금씩 조금씩 시작하는 단계라서 아직 뭐 개인전을 하거나 이렇진 않았지만 어 이제 이렇게 단계별로 올라가는 단계에서 이런 좋은 공모전에 참여할 수 있어서 예, 아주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모전이 이렇게 기존의 작가들도 있겠지만 신진 작가들을 위한 그런 공모전이라는 그런 걸 들었거든요. 그래서 아주 좋은, 저에게는 좋은 발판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평창 비엔날레는 이천십팔 년 동계올림픽 기간 동안에 이곳을 찾는 전 세계 사람들에게 한국 현대미술의 우수성을 널리 알릴 수 있는 초석이 될 것이며, 장기적으로는 대관령 횡계지구를 예술가들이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작업할 수 있는 아티스트 스튜디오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다. 경제 강국의 초석은 바로 과학기술의 발전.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손꼽히는 과학기술 강국으로 그 입지를 굳히고 있다. 하지만 이천십일 년 조사에 따르면 일자리 부족 등으로 인한 미취업 과학기술인은 육십이만 명에 이르고 경력이 단절된 고학력 여성 과학기술인은 십삼만 명에 달한다고 한다. 이에 미래창조과학부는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하고 과학기술인들에게 도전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과학기술인 협동조합 제도를 마련했다. 하지만 조금 어렵게 느껴지는 과학기술인 협동조합.
안녕하세요. 라이프 매거진의 우예하입니다. 여러분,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과학기술인 협동조합 지원센터라는 곳인데요. 사실 이름만 들으면 길기도 길고 조금은 어렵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곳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 텐데요. 궁금하시죠?
그래서 우리 리포터가 이 모든 궁금함을 시원하게 풀어줄 곳을 찾아 한걸음에 달려갔다.
과학기술인 협동조합 지원센터, 말만 들으면 굉장히 길기도 길고 좀 어렵게 느껴지거든요. 어떤 곳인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그렇죠. 네. 어, 문자 그대로 그 과학기술인들이 협동조합을 만들어서 어, 창업을 잘 하시고 또 사업을 잘 하실 수 있도록 지원하는 기관입니다. 어, 과학기술인 협동조합 그러면 좀 낯설게 들리시죠? 근데 어, 과학기술인들이 과학기술을 가지고 어, 창업을 할 수 있는 전 분야를 포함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뭐 연구개발 협동조합도 있을 수 있고 또 연구를 하시는 분들을 돕는 다양한 형태의 협동조합도 가능합니다.
과학기술인 협동조합 지원센터에는 체계적인 교육과정이 마련되어 있다. 먼저 협동조합에 대한 이해를 돕는 입문과정과 사업계획을 수립하고 알맞은 일자리를 창출하도록 돕는 심화 과정, 그리고 조합원들 간의 분쟁을 조정하고 소통을 이끌어내는 리더 교육 등이 있다.
안녕하세요, 팀장님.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이요.
네.
과학기술인 협동조합에서 교육이 있다고 해서 제가 찾아왔는데요. 맞나요?
예, 맞습니다. 오늘 입문교육이 있습니다. 저와 함께 한번 가보시겠어요?
네.
네.
아, 그럼 어떤 교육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예, 오늘 교육은 과학기술인 설립부터 오 년까지 굉장히 다양한 교육이 진행됩니다. 구성원은 있지만 어떻게 과학기술인 협동조합을 운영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도 계시고, 과학기술인 협동조합에 대해서 좀 더 지식을 넓히고 싶은 분들도 계세요. 이공계 인력이셨지만 어떻게 그 현업에 활용하고 이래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께 이번 교육은 큰 힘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면 이 강의는 보통 어떤 분들이 듣게 되시는 거예요?
아, 예. 먼저 대학생분들 중에서 창업에 대한 열정이 있으신 분들도 계시고, 또 임신과 출산으로 인해서 경력이 단절된 분들 계십니다. 또 고경력자이시다 보니까 오히려 취업이 힘드신 은퇴하신 분들도 계시고, 굉장히 연령대도 다양하고 풀드도 다양하다고 할 수 있어요.
사업기획, 경영, 마케팅, 세무회계, 법률 컨설팅 등 협동조합 운영에 실질적인 도움을 줄 상담 창구도 활짝 열려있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것이 무료라는 것.
네, 아까 강의 굉장히 열심히 듣고 계시던데요.
아, 저희는 강사들이 모였어요. 과학 강사들이 모여서 그동안에 부족한 것이 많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개인이 하기에는 너무 힘들고요. 그래서 이제 협동조합이란 단체를 만들어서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들을 해보자고 그렇게 해서 모였고요. 그래서 그 교육이나 아니면 컨텐츠나 뭐 이런 것들을 그동안은 저희끼리 하다 보니까 조금 부족한 것들이 많았는데 그 여러 선생님들이 같이 모이면 좀 더 좋은 게 나오지 않을까 해서 그래서 모였습니다.
예, 특히나 뭐 요즘 문제가 되고 있는 은퇴자들, 특히 그 중에서도 과학기술인들끼리 어, 환경이나 건축, 교통, 리사이클링 등 전문 어, 과학기술인들을 어, 협동조합 형태로 모아서 그 어떤 유기적인 관계를 시너지 효과를 창출을 해서 어, 지역이나 또는 어, 지역 발전이라든지 또는 어, 개인의 이익, 이익 창출을 위한 어, 조직으로 한번 구성해 볼 계획으로 왔습니다.
어, 협동조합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를 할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제가 협동조합을 구성하기 이전에 어, 재무적으로나 행정적으로 알아야 될 것들을 미리 숙지할 수 있었던 그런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든든한 지원책이 마련되어 있으니 과학기술인 협동조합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걱정 마시고 도전해보시길.
과학기술인 협동조합 지원센터는 다양한 교육과 상담을 통해 열 개의 협동조합을 발굴할 예정이며 이천십칠 년까지 백여 개의 협동조합이 상시 운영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협동조합이 활성화되면 과학기술과 관련된 다양하고 창의적인 일자리가 창출될 것으로 기대된다. 또한 파트타임, 재택근무 등 다양한 형태의 근무가 가능해 출산과 육아 등으로 경력이 단절된 여성 과학기술인들의 사회 진출이 활성화될 것으로 보인다.
네, 오늘 방송을 보고 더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네.
팀장님, 그럼 오늘 봤던 교육이나 상담 혹은 협동조합을 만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예, 저희 홈페이지도 있고 전화 상담도 가능하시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래 보이시죠? 홈페이지와 전화번호 있으니까요. 잊지 말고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팀장님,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과학기술인 협동조합 여러분께 화이팅하고 끝내볼까요?
네. 네. 예. 네, 네.
네, 과학기술인 협동조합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
역동적인 창조 경제를 이끌어갈 새로운 원동력, 과학기술인 협동조합. 앞으로 과학기술인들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길 기대한다.